안녕하십니까, 화학공학회 여러분. 요즘 가정에서 음식물 처리기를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여기서 소비자들을 열받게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삶을 편리하게 해준다는 광고를 보고 믿고 구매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불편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 합니다. 조피디가 고발합니다.
시중 많은 음식물 처리기는 대표적으로 건조 분쇄식과 미생물식이 있습니다. 그중 잘 갈리지 않는다는 고객들의 불만이 많은 건 건조 분쇄식이었습니다. 실제 불만을 겪고 있는 소비자를 만나보겠습니다.
광고 보고 음식물 처리가 쉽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갈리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돌덩이처럼 가- 어? 붙어가지고 이 통을 들 수 있을 정도라니까요. 안 갈려, 안 갈려.
저희는 이 문제를 회사 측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비자 고발 조성민 피디입니다. 특정 음식들이 분쇄가 잘 안된다는 사실을 취재 중에 발견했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 저희가 확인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후 회사 측으로부터 음식물 처리기 보조제를 개발했다는 연락과 개발 과정을 담은 영상을 받았습니다.
기존 음식물 처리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가장 큰 불만은 기름기, 끈적임, 뭉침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각 문제의 특성을 대표하는 음식물들을 실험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리고기는 많은 양의 지방을 함유하고 있어 기기 내부의 기름이 흥건해지는 문제를, 찰떡은 주성분인 전분이 떡처럼 뭉쳐버리는 문제를, 당근과 포도는 질긴 껍질과 끈적한 과육이 기기 내부에 달라붙는 문제를 가지고 있기에 실험 음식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보조제는 세 가지 첨가제를 혼합하였는데요. 효소 A는 오리고기처럼 기름기가 많은 음식물을 처리하기 위해 선정하였습니다. 부형제 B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흡수성이 뛰어납니다. 탈취제 C는 냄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첨가제입니다. 탈취제 C는 다공성, 결정성을 가집니다. 미세한 구멍들이 냄새 원인 물질을 흡착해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최적의 보조제를 찾기 위해 먼저 음식별로 분쇄에 공통적으로 효과를 보이는 효소와 부형제를 찾은 후 섞어 최적의 조합을 찾고 선정된 조합에서 양을 최적화했습니다. 먼저 음식을 준비한 후 첨가제를 투입해 기기를 가동했습니다. 처리 후 체에 걸러서 처리 효율을 계산하였습니다. 실험 영상입니다. 저희는 첨가제가 음식물 분쇄에 미치는 영향을 정량적으로 평가하기 위해 직경별 체를 사용하였습니다. 음식물을 직경 크기가 다른 세 개 체에 걸러 통과 효율을 구했고, 가장 미세한 체를 통과할수록 분쇄가 잘 된 것으로 판단하여 최적의 효소와 부형제를 찾았습니다. 효소 A는 오리고기 속 기름인 트리글리세라이드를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가수분해합니다. 이렇게 분해된 성분은 유화가 쉽게 일어나 오리고기가 기기 내부에 들러붙지 않고 분산되는 것을 촉진합니다. 다른 후보군인 D, E, F, G 효소와 비교 실험한 결과 효소 A가 오리고기의 기름기를 가장 잘 잡아준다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부형제 B의 불용성 식이섬유는 오리고기 기름에서 나오는 지방산을 효과적으로 흡착합니다.
마치 스펀지처럼 기름을 흡수하여 기기 내부 청소를 편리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 부형제 B가 찰떡의 주성분인 전분의 긴 고분자 사슬을 끊어주기 때문에 찰떡의 점도를 낮춰 날에 달라붙지 않고 분쇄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흡수성이 좋은 부형제 B의 셀룰로스가 단감 포도에 함유된 수분을 흡수해 즙이 되어 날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부형제 B의 경우 후보군인 H, I, J 부형제와 비교 실험한 결과 모든 재료에서 가장 탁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음식별 B 부형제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 선정한 첨가제를 단독으로 사용하였을 때보다 더 큰 시너지를 내는 조합이 존재할 수 있기에 저희는 효소와 부형제의 최적의 조합을 찾기 위하여 수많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모든 음식물에 공통적으로 효과를 보인 것은 A 효소와 B 부형제, C 탈취제를 조합한 것이었습니다. 찰떡은 보조제를 투입하기 전에는 날에 덩어리째 붙어 모든 직경을 통과한 양이 없었으나 보조제를 투입하자 통과효율이 십육 점 사오 퍼센트로 향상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단감 포도의 경우도 보조제 없이 가동하자 떡처럼 뭉쳐 채를 칠 수 없었으나 보조제를 투입하여 가동한 결과 통과효율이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오리고기는 키친타올에 올려 기름기를 확인해본 결과 보조제를 사용한 것이 기름이 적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최종 보조제는 각 음식물별로 탁월한 효과를 보인 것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로부터 받은 보조제의 탈취 효과가 있는지 저희 소비자 고발에서 모 대학 재학생 칠십 명을 대상으로 관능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냄새가 심한 중식에 보조제를 넣고 처리한 것과 아닌 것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중 더 심한 냄새의 투표를 받은 결과 눈에 띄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첨가제를 넣지 않은 것은 칠십육 퍼센트, 넣은 것은 이십사 퍼센트로 약 세 배 차이가 났습니다. 이것으로 탈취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회사로부터 받은 보조제를 소비자에게 전달했습니다.
받아서 바로 사용해봤는데 설거지가 너무 편해졌어요. 이거 보세요. 날에 붙는 것도 없고 이렇게나 곱게 잘 갈렸어요. 완전 대만족!
저희는 앞으로도 소비자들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